오늘은 그날이 와버렸죠? 제가 캐리해주는 날이? <laughs> 안전벨트 매란 말이야. 그냥 걱정하지 마. 빠르게 그냥 버스 출발하니까 그냥.
지금 현재 우리 열차 브론즈행 열차입니다. 손님 여러분들께서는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빠르게 출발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laughs> 일단 3명, 마지막 1명. 지금 간 보는 중이잖아 지금 우리 시청자. <laughs> 지금 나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보고 들어오려고 간 보지 마. 지금 빨리 들어와. 첫판 바로 보여줄 테니까. 아, 이 귀여운 녀석들. <laughs> 이 귀여운 녀석들.
To locate a bomb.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그거를 할게요. 매판 꼴찌는 나가고 다음 사람 초대.
사라지는구나.
오케이. 근데 내가 꼴찌 1, 2는 없지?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내가 꼴찌일 수가 없어. <laughs>
아닌데? 가능성 있는데?
아, 일단 내가 꼴찌 1, 2는 없으니까. 자, tier가 내가 여기서 제일 높잖아. 걱정하지 말라고. 일단 저희 팀 테스트 한번 할게요. 자, 실력 테스트.
10 seconds before insertion.
<laughs> 제가 늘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5 4 insertion.
알고 계시죠? 익숙할 거야 아마.
불안하네.
오케이, 개피. P1, P1, HP1. 아,
Last operator standing.
사이드 필.
나이스.
오케이.
Op 4 eliminated. 10 seconds to go.
자, 라이언 준비됐죠?
루벵 먼저 딱 듣고.
라이언.
5 seconds.
아유, 그럼요.
라이언.
저 프로스트 더 밟고 그대로 빡킬 쳐지는 미래가 보이는데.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자, 지금 바로 바로 바로. 호호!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여기 없어. 야, 뭐야 이거? <laughs> 예? 아니 왜 거기서 나와? 어? 엄메가님 위험한데. <laughs> 아, 잠깐만. 자, 여기서 계급 한번 다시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자, 실버 3. 자, 실버 1. 브론즈 3. 아하, 여기서 이게 또 카퍼 5가 티가 나긴 해. 뭐라 하는 거 아닙니다. 뭐라 하는 건 아니에요. 진짜로. 뭐라 하는 건 아니고. 예, 걱정하지 마. 하지만 카퍼는 강퇴하지 말까?
Protect the bomb.
와.
카퍼는 봐줄까 우리?
깍두기?
카퍼는 봐주고.
깍두기 깍두기 느낌?
그치 그치. 카퍼는 봐주고. 그럼 자, 그 밑이 누구야 지금? 자,
나 아니까 괜찮아.
지금 피자 먹어서 점수 올라가서 <laughs> 스모크로 바뀌었어. <laughs> 피자 먹기 전에는 괜찮았는데.
난 킬러 증명해. 어른님.
이러려고 이걸 했거든요.
Down to 10 seconds.
<laughs>
아킬?
오케이. 점수 낼 수 있게 일부러 죽어준 거야 이거. 오케이. 자, 과연.
어?
Op 4 eliminated.
아.
나 아니죠?
Mission successful.
<laughs> 아.
아 역시.
자, 그분님 아쉽게도. <laughs> 자, 아쉽지만 그분님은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음. 시청자 버스 타고 올라가면서
내가 방금 2등이었는데. 자.
브리핑은 내가 다 했는데.
<laughs> 원래 참모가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참모가 하는 거고 나는 이제 대장.
야 아마로 들고 운 좋게 뛰어서 운 좋게 없어서 사는 건데.
자, <laughs> 자, 마부님.
그걸
자, 바로 오시고. 자, 마부님.
루벵님 저 유튜브 복습 빡세게 하고 왔습니다.
<laughs>
루벵님식 레식 보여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복습 빡세게 했으니까.
1라운드, 1인분 한다는 소리잖아. 1인분 한다는 소리잖아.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laughs>
<laughs>
그러면은 우리 스쿼드는 3 루벵인 거네?
하지만 내가 먼저 바로 픽하잖아. 자, 조심하라고.
아, 누군가는 해야 되니까.
누군가 해야지. 나도 하기 싫어.
안 좋은 거 배웠네.
나도 하기 싫은데 진짜 누군가 해야 되잖아. 피눈물을 머금고 진짜. 하, 진짜 하기 싫다 이거. 아, 너무 하기 싫다.
뭐 해야 됐더라?
<laughs>
하기 싫으신 건 치고는 지금 막 귀에 입꼬리가 걸리셨는데.
아, 너무 하기 싫다. 너무 하기 싫다.
재미없는 거 치고 좀 기뻐
자,
Secure the area.
보이시네요.
바로 가야지. 나는 강화 안 해.
<laughs>
<laughs> 내 스타일 확실히 보여줘.
이야, 이거 큰일 났잖아.
강화 안 해, 나는. 난 도망치고 생각해.
정말 큰일 났잖아. 한탄 작성 내 드론을 못 잡았다. <laughs>
<laughs> 확실히 알았다. 카퍼 수준 확실히 알았다.
10 seconds left.
아, 달카퍼입니다. 저 말 조심해주세요.
<laughs>
5 seconds left.
엄연히 다릅니다. 카퍼 중 1등은 카퍼는 아니지 않나?
Bomb located by Op 4.
자, 부실골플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카퍼는 따로 하죠. <laughs>
<laughs> 저희 카베이라 좋은 소식 없나요?
아, 놀래라.
<laughs> 저 살짝 불안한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시간 끄는 중, 시간 끄는 중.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역할 다 했잖아. <laughs>
1인분 오지게 하는 중.
로머의 역할이잖아.
안 돼! <laughs>
무슨 일이야.
신문 욕심내다가, 신문 쓰지 말걸.
오케이 오케이.
Friendly operator remaining.
괜찮아, 괜찮아.
나 방금 봤어.
탈카포 남아있잖아. <laughs> 딸피가 아닌데.
<laughs>
<laughs> 개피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개피 개피. 오른쪽에 한 명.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stroyed.
아이, 달카포, 달카포.
정면에 한 명.
4 last stop standing.
달카포, 달카포.
어!
Located.
<laughs> 이게 왜 되는 거지?
Destroy it.
이게 왜 되는 거임?
카포가 1등이잖아.
<laughs> 아니 방금 누가 봐도 이상했던 것 같은데.
아이, <laughs>
Destroy the defuser.
아니
달카포, 달카포.
Successful.
이게 왜 되는 거냐고.
아이, 1등이니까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laughs> 같이 가보자. <laughs> 같이 나가자.
야, 우리 사이트 누가 지키나?
꼴찌 아니면 괜찮잖아.
<laughs>
<laughs> 우리 엄메가님이 지켜주잖아. 자, 엄메가님이 지켜주잖아.
근데 올라가는 길을 모르겠잖아.
브릭스 브릭스. 예, 몸통 박치기.
여기 길이 어디야?
오케이, 몸통 박치기 어디?
어이, 루벵님 저 길 안내 좀 해주시면 안 돼요?
하이야! 화끈하잖아. <laughs> 나도 모르잖아.
밖이 어딘지 모르겠잖아. <laughs>
예, 강화실.
일단 가면서 생각하는 거잖아.
계단이 어디야?
자,
계단 찾았다. 만만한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어디서 오케이, 확인.
뭐야, 여기 어디지?
1번 핑.
나 뭔가를 봤잖아. <laughs> 이거 진짜.
아, 야, 지금, 지금, 지금!
Interrogation, interrogation, interrogation!
한 명 더 누워있어, 한 명 더 누워있어. 한 번 더, 한
아, 바로, 바로,
나이스,
번
바로.
나이스.
더.
바로, 바로.
<laughs> 저거 내가 눕힌 거잖아.
들어가잖아.
사살 좋고.
아, 믿고 있었잖아요.
이거잖아, 이거잖아.
1 on 4 remaining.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라스트 라이언. 뒤에.
로머 캐리잖아. <laughs>
1층이 어디죠?
어, 맵이 어디야 이거? 뭔데?
남은 사이트요.
무기고로 갑시다.
무기고 좋잖아.
이름이 더 멋있. 오케이, 상황실로 가자.
나이스.
Time limit expired.
섹시하잖아. 어때?
믿고 있었잖아.
안전벨트 매, 안전벨트 매. <laughs>
나처럼
어이, 뒤로 가서 벨트 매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팀에 헌신적인
나와! 운전 내가
운전은 내
사람이.
할 테니까.
역할이잖아.
<laughs> 잠깐만, 지금 브리핑하고 있는 게, 아니 브리핑 제일 열심히 하고 안타깝게 신경 못 써가지고 우리가 <laughs> 다 가가지고 미친듯이 꼬라박고 4등 돼버렸네.
브리핑은 내가 하고 강화도 어?
<laughs>
Stop standing. Drop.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우리 팀 맞든 말든 난 그냥 쏴버려.
<laughs>
4등에서 1등까지
아, 이걸 꼴찌 못하네.
어이, 나 언제 좌석으로
완벽한데?
어?
내려갔지?
아, 성공했다.
<laughs> 자, <laughs>
나 운전석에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뭐야 이거. 자, 안타깝게도 우리 엄메가님 굉장히 안타깝지만 한번 갔다가 다시 오세요. 드디어 사람다운 녀석이 들어왔구나.
<laughs>
<laughs>
골드라서요?
철저한 계급제예요 저희. 드디어 사람 같은 사람이.
아, 계급제예요?
아이,
혹시 여기 지명 다 아시죠?
아필라 내 전문이잖아.
확실히 얘기해드릴게요. 전 지명 한 군데도 몰라요. <laughs>
아, 잠시만요.
단 한 번의
흰개, 빨개,
그러면은
브리핑도 하지 않아 본 사람으로서 브리핑은 필요가 없어.
금개.
감각으로 느끼란 말이야.
여러분들을 위해서
<laughs> 감각으로.
<laughs>
정배면은
아마루, 아마루맨.
아, <laughs> 어어?
아마 이게 맞나? 어?
내 아마루 이거.
우리 팀의 진짜. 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laughs>
<laughs> 이건 펜리르.
이러면 야수가 되어버리는 거야 지금.
가베이란 내 거잖아.
캐리어.
5 seconds to go.
뭐야, 여기 미라나 보다 깔아.
미라 자리가 되게.
왜 그랬지? 스파이 뭔데? 베일라인 뭐야? 왜 벌써 하나 죽었지?
아이고, 오히려 미라 자리 1층에 미라 자리 버티컬 해놨거든요.
뭐야 이거 어떻게 꺼? 어떻게 꺼? 이거 어떻게 꺼? <laughs>
네, 모르죠.
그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
오케이. 에임으로 잡는다는 마인드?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전화 필요하시면 바로 얘기해주세요.
아, 격자복도!
저기 폴
어이, 잠깐만.
<laughs>
격자리전 격자리전.
오케이, 확인했다. 자, 느낌 왔다.
The defuser.
상대 개 못하네 이거. 느낌 왔다.
맞네, 맞네. <laughs>
리전만 잘한다 상대.
않네.
자, 딱 얘기해드릴게요. 잘 봐요. 자, 2층. 오케이.
얘기해준다며요. <laughs> 왜 얘기는 안 해줘요? <laughs> 얘기해준다며요.
오케이, 나 이번 판 진지하게 간다. 진짜 벨트 확실히 매. 진지하게 간다. 지금 저기 분수에 그 여기 두 명 가. 두 명 가. 조피아 가. 조피아 가.
Your drone has found a bomb.
분수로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가자. 걱정하지 마.
5 seconds.
이미 이겼으니까.
빨개 빨개.
오케이.
그,
Op 4 neutralized.
어떤데?
Mission successful.
어떤데? 안전벨트 매란 말이야.
그거 있었잖아요. 어? 아니, 벨트로 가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 자리 제 자리인 것 같은데요.
<laughs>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금방 또 내려올 거면서. 걱정하지 마.
아, 방금 하신 대로 밀면 되거든요.
<laughs> 아니, 버거우시면 언제든 운전대 주셔도 되는데.
방금이랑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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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네, 하신 대로 밀면 됩니다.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까비. <clears throat> 520이네? 그게 신경 쓰지 마. 그냥 520이라고 그냥. 어때?
Op 4 has located a bomb.
공사해주고 가는 오릭스 어때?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헐, 블로팅 잘했잖아.
이런 오릭스 없다. 길. <laughs> 길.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저건 못 참지. 저건 안 되긴 해.
10 seconds.
아, 제 앞에 여기. 오릭스 방패 둘, 방패 둘.
뭔데 이거? <laughs> 와, 나쁘지 않다.
제가 안 좋아해서요. 뮤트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뮤트 나쁘지 않다.
제모 까시면 되겠네요.
역시 shotgun 안 두는 뮤트 잘 배웠단 말이야.
<laughs> 그지?
그거지.
<laughs> 누구한테 배운 거지 이거 대체?
<laughs> 쓸 줄 모르면 SMG로 설치면 안 돼.
<laughs>
The bomb's protected.
그게 맞는 거야 원래.
뭐야 멜루시. 어이, 우리 돌렸어요 사이트 당구장.
이쪽 아닌데?
사이트 당구장이에요? 사이트 지난 것 같은데. 나이스. 라이언 사이트 안. 사이트.
저 지도실? 지도에 있어.
아, 이걸 플로레스.
어,
One friendly remaining.
그 앞에 플로레스 있어요.
보여주실 때 됐다.
설, 설, 설. 플랜트. A 사이트 설 갔어요.
Op 4 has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One
퓨즈 방패다.
라스트 A 사이트.
OpFor remaining.
라스트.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멜로시 걸렸잖아요. 붙어, 붙어.
오야.
와!
아, 까비.
와, 하마.
뭐야?
아, 퓨즈 권총 세다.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laughs>
<laughs>
neutralized.
잘한다?
데미지 60이에요.
역시 네, DMR급 저거. 11 데미지였나?
이야 씨, 바로 헤드 맞았네?
대단하네.
이 자식 이거.
<laughs> 너무 아쉽잖아.
이 솔직히 그 캐리할 뻔했다 인정?
<laughs> 인정.
<laughs> 살짝
뭔가 말씀하시려는 것 같았는데.
살짝 간지나긴 했다.
아쉽다, 아쉽다.
간지나긴 했어. 나 살짝 하면서도 스스로 약간 멋있다는 생각을.
<laughs>
아유, 그럼 이제 누가 가는 거죠?